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251장, 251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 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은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구약 욥기 2장 말씀입니다. 구약 762쪽에 있습니다. 욥기 2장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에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같이 있습니다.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기도의 응답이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욥기 2장 말씀인데요. 오늘 1장에서는 욥의 어떤 외적인 시련이 있었다고 한다면 오늘 2장은 욥의 내적인 시련과 새 친구가 등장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 어제 봤던 욥기 1장에서는 이제 사탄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고 있는 욥을 시기하면서 하나님께 여러 고소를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의로운 것은 무엇 때문인가? 그가 물질적인 축복을 하나님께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했고, 욥으로부터 물질을 빼앗았습니다. 많은 재산과 10명의 자녀들까지 다 한꺼번에 잃어버리게 되었죠. 그러나 욥은 물질은 잃게 되었지만 그가 잃지 않은 게 하나가 있었는데요. 그게 무엇이었냐면 바로 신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난 줄 알았는데 사탄이 다시 욥에게서 생명 이외의 것을 또 빼앗아갑니다. 건강을 빼앗고 사랑하는 아내마저도 욥을 떠나게 되는, 아내까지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 욥기 2장은 사탄이 욥에게 이 두 번째 시련을 주는 내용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하나님 앞에 넘어지지 않는 온전함을 굳건히 지키는 욥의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보면요, 1절에서 6절까지는 욥의 1차적인 승리, 많은 재산과 자녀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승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말씀을 하고 있고, 7절과 8절은 이제 욥에게 사탄이 이 종기, 옛날 버전에는 악창이라고 그러죠. 종기를 나게 하면서 이 육체적 이 고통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을 떠나라, 불신을 이렇게 계속 조장하는 그런 사탄의 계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절에서 13절까지는 욥의 아내 또 세 명의 친구들이 함께 등장하면서 이제는 재산 또 자녀들, 건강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아내와 친구들과의 이 사람들과의 관계를 등장하면서 그 마음에 여러 가지 심적인 혼란을 조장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려게 하려고 하는 그런 사탄의 계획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큰 흐름 속에서 오늘 욥의 말씀은 이 사탄은 계속해서 파괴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이면에는 또 욥이 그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또 깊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전체의 큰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좀 몇 가지로 살펴보겠는데요. 그 첫 번째는 집요한 사탄의 공격입니다. 예, 사탄이 공격을 했습니다. 그런데도요, 부지런히 사탄은 그 공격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계실 때에 사탄도 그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물어보시죠. 사탄아, 내가 어디서 왔느냐? 라고 물어보니까요, 사탄은 자는 세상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가 누구예요? 우리가 표현한 게 사탄이죠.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이 사탄의 영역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는 사자들처럼 이 삼킬 자를 찾고 다닌다. 들어보셨나요? 네, 세상에 사탄의 유혹과 시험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너가 어디서 왔느냐 물어봤을 때, 네, 세상에 두루 다니면서, 예, 그게 무슨 뜻일까요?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교회를 떠나게 하고, 예, 죽이고 멸망하는 게 이 사탄의 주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탄의 속성을 보면 어때요? 사탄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매우 부지런하죠. 우리는 지쳐서라도 못하게 되는데요. 괴롭히는 일을 아주 집요하게 부지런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 사람들이 사는 땅에서 돌아다녔다라고 말하고 쉬지 않고 부지런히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늘 사탄에게 넘어지지 않도록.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고 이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우리가 다음에 보겠지만 에베소서 6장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싸움이 아니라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 누구? 사탄과의 싸움이다. 에베소 교회 말씀드렸지 않았습니까? 겉은 화려하나 속은 우상이 많고 잘못된 거짓 사상과 음란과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것들이 팽배했던 곳, 그곳에 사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사탄은 우는 사자들처럼 믿는 자들, 이미 구원받은 자들까지도 가만히 놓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구원의 길에서 탈선하도록 만드는 게 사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끊임없이 사탄의 공격에 이길 수 있는 힘, 무엇이 있을까요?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멘이신가요? 사탄의 공격은요, 물질로도 이기는 거 아니고요, 힘으로도 이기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검, 성령의 검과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 기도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이 집요한 이 사탄의 공격에 넘어지지 않고 오히려 말씀과 기도로 그러한 사탄의 공격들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사탄이 모든 인간의, 사람의 약점을 파고들면서 아주 교묘하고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물질이 약한 자에게는 물질로, 힘에 약한 자에게는 힘으로, 권력에 약한 자에게는 권력으로. 우리가 지난번 봤던 에스더의 하만은요, 인정의 욕구가 강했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까지도 인정을 다 모든 사람이 자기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꿇혀야 되는데 한 사람만, 유다 사람 모르드개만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처음에 계획을 했지만 유다 전체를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 나무에 하만이 죽게 되는 그런 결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죠. 결국 사탄은 모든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한 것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탄의 틈을 보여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질이 됐든지 건강이 됐든지 권력이 됐든지 이 땅에 어떤 것이라도 우리가 사탄에게 틈을 주면 그 틈을 타고 이렇게 사단이 공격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어떠한 공격이 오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사탄이 주는 내적인 시련이었다라는 것이죠. 1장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외부적인 시련이 있었다고 한다면 2장은 욥 스스로 자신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시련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물질이나 또 자녀들, 이 외부적인 것을 빼앗았음에도 불구하고 넘어지지 않는 이 욥에게 이 다음 단계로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육체의 고통이죠. 종아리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온몸에 뭐가 났습니까? 종기, 악창이 나서요. 피가 나도록 긁어도 그 간지러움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몸이 염증이 생기고 고름이 나고 피투성이가 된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욥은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잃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은 이 육신과 육체와 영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요, 이 둘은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사람이 몸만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영, 영혼이 있어서 이 사람이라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육신의 고통은요, 모든 사람들이 아주 고통스럽고 치명적으로 여기는 부분이 이 육신의 고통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 방법을 자주 사용하죠. 질병이라는 것, 또 육체의 연약함을 통해서 자꾸 넘어지게 합니다. 우리도 자꾸 그러지 않습니까? 마음은 온이로되 몸이 약하도다, 육신이 약하도다. 이게 왜요? 우리는 이 육체를 이 땅 가운데 입고 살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육체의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이걸 너무 잘 알아요. 조금만 힘들면 쉬게 하고, 조금만 아프게 하면 믿음에서 떠나려게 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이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질병인가, 아니면 내가 몸이 쇠해서 받는 이 연약함인가, 아니면 사탄이 공격해서 오는 질병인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분별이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뭐 사고가 나서 아플 수 있지 않습니까? 뭐 내가 예기치 않게 뭐 예를 들면 코로나도요, 뭐 우리가 오라고 해서 온 게 아니죠. 그렇죠? 이런 질병 같은 거는 오라고 해서 오는 게 아닙니다. 언제 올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 사단들은 항상 이 육체의 연약함을 공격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육체도 강건케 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 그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 육체도 잘 이렇게 초월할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요, 능히 이 사탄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이 육체의 문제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내도 등장하게 하고 새 친구들이 등장하게 합니다. 아내는 뭐라고 합니까? 종기가 나서 온몸이 이렇게 병들어 아파하고 있는 그 남편에게 찾아와서 뭐라 그래요? 차라리 누굴 욕하고 죽어라? 하나님을. 이게 할 말일까요? <laughs> 아니 그토록 욥 남편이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고 옆에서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을 하는 아내의 입장도 이해는 되지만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때요? 그렇게 말하고 욥을 떠났다. 떠났다는 표현은 없지만 떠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욥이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신 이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 그 복을 주신 분이 우리에게도 뭘 주시지 않겠느냐? 화도 주시지 않겠느냐? 이거는 하나님의 영역이다. 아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의 고백이 있다는 것이죠. 다 잘되고 평안하고 건강하고 행복하면 참 좋겠죠. 아멘. 그러나 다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 이게 뭐라 그랬어요? 전적 위탁이라 그랬잖아요. 나의 시간, 물질, 건강, 자녀, 가정, 사업, 직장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는 잠시 이 땅에서 그것을 위임받은 것, 청지기. 이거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계수하셔요. 그죠? 우리 민숙이나 어디 보면 숫자 한 명 한 명 다 계수하시죠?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에게 달란트를 맡기시면 꼭 확인하십니다. 5달란트, 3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받은 달란트대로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사용했는가도 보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결국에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쓰도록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냐, 이 사회성에 있어서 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어떤 것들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이 친구 아내도 마찬가지죠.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함께했던 이 주변의 가까운 지인들까지도 사탄이 다 등장하게 해서 욥의 마음을 더 힘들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체적 고통은 그런다 하지만 왜요? 이 마음의 고통은 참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영적인 고통을 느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소유도 빼앗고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도 떠나게 하고 육체의 고통을 주면서 그 사람이라고 하면 그 시험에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탄은 최후의 수단으로 이 양심, 이 마음의 모든 것들을 또 괴롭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또 나아가느냐, 욥의 굳은 신앙과 세 친구를 들 수가 있는데요. 욥은 재산을 다 잃고 열 자녀도 빼앗겼고 자신의 건강과 명예와 사랑하는 아내마저도 잃게 됐지만 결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네, 저와 여러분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후에 자기의 생일을, 자기가 태어난 날을 저주하고 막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요. 얼마나 그 친구들과의 이 변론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계속 이야기하는데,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욥을 통해서 하나님의 향한 그 마음의 온전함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끝까지 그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입술로도 마음으로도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이 믿음은 이 보이는 것들에 두지 않고 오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두는 자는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범죄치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 가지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오고 가끔씩 이제 심방을 하다 보면 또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과 어려움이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만 이런 얘기 들었을까요? 아마 저와 여러분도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늘 기쁘고 평안하고 이런 가운데 형통한 가운데 있으면 참 좋겠는데요. 사람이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큰 사고든 자연재해든 일어납니다. 또 하루아침에 사업장이, 기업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자녀와 가족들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실까요? 이런 것들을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어땠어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잃지 않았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 입술로도 범죄치 않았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신앙의 교훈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목회자들도 쉽지 않고요. 우리 성도들도 쉽지 않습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고 어려운 중에도 힘든 중에도 어려우면 뭐하라고 했습니까? 기도하시면 됩니다. 기도.
기도한다고 답이 나와요? 답이 안 나오는데요. 하나님이요, 응답을 주십니다. 어떤 응답을 주시냐면 마음의 평안함을 주세요. 남편도 자녀도 물질도 다 내게 아니, 오직 누구만? 하나님만이 나의 마음을 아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형편을 아신다는 거예요. 내 속은 누구만 알아요? <laughs> 하나님만 알아요. 하나님 앞에 맡기시고 나의 모든 고통과 연단의 시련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욥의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가 이 친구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세 지역에서 친구들이 왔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왔는데요. 이 멀리서 보니까요, 욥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분명히 내가 아는 욥이 저렇게 생기지 않았거든요. 모양은 뭐 알 수 있는, 도대체 욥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와서 가만히 옆에 앉아서 일주일 동안 밤낮에 앉아서 그 아픔을 같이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무런 말도, 우리 그러잖아요. 너무 힘들면, 너무 어려우면 아무 말도 안 나옵니다. 입에서 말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런 것을 이 친구들이 경험했다는 것이죠. 그만큼 욥의 고통이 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이 사탄의 공격은 집요합니다. 그리고 믿은 사람들도 이미 구원받은 자들도 하나님 앞에 떨어지게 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게 사탄입니다. 이런 사탄의 공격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전에 말씀드린지 모르겠는데요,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참 신앙 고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물질이 없는데도 하나님 믿으시겠습니까? 건강을 잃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따르겠습니까? 이게 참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려움과 시련이 없으면 참 좋겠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정금같이 연단에서 정금같이 쓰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혹여나 아무도 모르는 시련과 고통, 하나님만 아시는, 여러분과 하나님만 아시는 그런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위로와 평강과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욥기 2장을 통해서 사단의 집요한 공격과 시험과 또 하나님을 향한 욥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의 고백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단은 틈만 있으면 믿는 사람들도 공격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 사단의 공격에 우리가 하나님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사단의 공격을 이기고 또 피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고난 중에도 고난 뒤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특별히 세상 사람은 몰라줘도 오직 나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시오니 이 모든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큰빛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